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사일 금요일 로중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저에게 기쁨이 되었고 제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만군의 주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주님의 말씀으로 기뻐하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 오늘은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우리 서로 공동체 목요 모임팀에서 한 기도문인데요. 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시월 이십구일 참사 희생자를 위한 공도 기, 공동 기도문을 어, 쓴 것을 우리가 함께 낭독한 겁니다. 이 기도문으로 오늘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결단, 어떤 행동을 해야 할지 묵상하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오 주님, 이 절망 앞에서 희망의 빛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 주님, 이 원통하고 억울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야 합니까?
고통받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고통을 가벼이 여기지 않으시고 부르짖는 이에게 응답해 주시는 주님께 애끓는 마음으로 눈물 담아 호소합니다.
또다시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같이 손잡고 그 길을 내려오던 연인에게, 작별 인사도 고하지 못한 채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한 이들의 다수가 십 대, 이십 대라니 우리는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결혼을 앞둔 사람, 정규직으로 전환된 사람, 친구를 만나기 위해 해외에서 찾아온 사람, 모처럼 가족들과 나들이 나온 사람, 한부모 가정의 외동인 사람. 시월 이십구일 참사로 희생된 백오십육 명은 백오십육 가지 삶과 꿈을 안고 살아가던 이들입니다. 이 소중한 사람들이 순식간에 삶과 꿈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눈앞에서 벌어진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망연자실했을 이들이 몸과 마음 곳곳에 큰, 큰 상처를 입고 트라우마에 시달리며 아파합니다. 주님, 이들의 영혼을 당신 품에 고이 안아주시고 편안한 안식 누리게 하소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말도 안 되는 참사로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헤아릴 수 없는 절망에 빠진 이들을 위로해 주소서. 쏟아진 물처럼 퍼져버리고 뼈마디가 모두 어그러진 사람들. 마음은 촛농처럼 녹아내리고 기력은 옹기처럼 말라버린 유가족들의 상실감과 아픔을 감히 누가 어루만져 줄 수 있겠습니까? 주님, 위로의 영으로 상처투성이 마디마디마다 감싸 안아주소서.
생명의 하나님, 사람보다 돈을 우선시하며 생명의 존엄성을 지키는 일에 소홀한 우리 사회에서는 언제든 누구든 희생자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 더 이상 소중한 이들을 이렇게 잃고 싶지 않습니다. 아니, 잃을 수 없습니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가야 할 책임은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과제이자 소명임을 다시금 새깁니다. 당신의 부르신 뜻을 따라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는 세상을 이루기 위해 실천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소서. 안전망에 큰 구멍이 뚫린 것이 여실히 드러난 만큼 진실을 규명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온 힘을 기울이게 하소서.
슬피 우와 함께 우시는 하나님, 희생자 백오십육 명의 넋을 고이 안아주소서. 부상 입은 이들이 속히 치유되고 회복할 수 있도록 기운 주소서. 의료진들을 비롯해 사고 수습 위해 애쓰는 이들에게 힘을 주소서. 마음이 무너져 내린 유가족들, 지인들, 연인들을 살펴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슬픔의 눈물 닦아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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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장. 아멘, 아멘, 당신들에게 말합니다. 문으로 양들의 우리에 들어오지 않고 다른 곳으로 넘어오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입니다. 문으로 들어오는 사람은 양들의 목자입니다. 이 목자에게 문지기가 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양들은 이 목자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목자는 자신의 양들을 불러낼 때 하나하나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하여 양들을 데리고 나갑니다. 자신의 양들을 모두 밖으로 보내고 나면 목자는 양들 앞에서 갑니다. 그리고 양들은 목자를 따라갑니다. 양들이 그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입니다. 낯선 사람을 절대로 따라가지 않을 겁니다. 오히려 그에게서 달아날 겁니다. 낯선 사람들의 목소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로 에둘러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나 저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아차리지 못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다. 아멘, 아멘, 당신들에게 말합니다. 나야말로 양들의 문입니다. 나보다 앞서 온 사람은 전부 다 도둑이요 강도입니다. 그러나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나야말로 문입니다. 나를 통해서 들어오는 사람은 구원받을 겁니다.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할 겁니다. 또 풀밭을 찾아낼 겁니다. 도둑은 훔치거나 잡아 죽이거나 망하게 하는 일이 아니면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누리도록, 그것도 넘치게 누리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나야말로 좋은 목자입니다. 좋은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놓습니다. 품값만 바라는 목자는 목자가 아닙니다. 양들도 자신의 양이 아닙니다. 그런 목자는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려두고 달아납니다. 이리는 양들을 잡아채고 흩어버립니다. 그는 품값만 바라는 목자여서 양들에게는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야말로 좋은 목자여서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도 나를 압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나 자신도 아버지를 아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양들을 위해 내 목숨을 내놓습니다. 나한테는 다른 양들도 있습니다. 이 양 우리에 속해 있지 않은 양들입니다. 나는 바로 그 양들도 인도해야만 합니다. 그 양들은 내 목소리를 들을 겁니다. 그리하여 그것들은 하나의 양떼가 될 겁니다. 목자도 한 명만 있게 될 겁니다. 이 때문에 나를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겁니다. 나 스스로 내 목숨을 내놓기 때문이지요. 그것을 다시 얻으려고요. 아무도 나한테서 내 목숨을 빼앗아가지 않아요. 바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는 것입니다. 나한테는 목숨을 내놓을 권한이 있고 목숨을 다시 얻을 권한도 있습니다. 이런 명령을 나는 내 아버지께 받았습니다. 이런 말씀들 때문에 유대아 사람들 사이에서 다시 편이 갈라지는 일이 생겼다. 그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말했다. 그는 귀신이 들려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왜 그의 말을 듣고 있나요? 다른 사람들은 말했다. 이런 말씀들은 귀신 들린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귀신이 시각장애인의 눈을 열어줄 수는 없잖아요.
그때에 예루살렘에서는 성전 다시 바친 명절 수전절을 지키고 있었다. 때는 겨울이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줄 기둥과 지붕이 있는 트인 통로인 솔로몬 주랑에서 거닐고 계셨다. 그러자 유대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말했다. 언제까지 우리 마음을 들뜨게만 하시겠습니까? 선생님이 그리스도이시면 우리에게 아예 터놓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들에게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내가 당신들에게 말했는데도 당신들이 믿지 않고 있어요. 바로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하는 이 일들이 나에 대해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들은 믿지 않고 있어요. 당신들이 나의 양떼에 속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의 양들은 내 목소리를 듣습니다. 나 자신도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도 나를 따릅니다. 또한 바로 내가 내 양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줍니다. 그 양들은 절대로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도 그 양들을 내 손에서 잡아채 가지 못할 겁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양들은 그 무엇보다 귀중합니다. 아무도 그 양들을 아버지 손에서 잡아채 갈 수 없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유대아 사람들이 다시 돌을 집어들어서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다. 그들에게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많은 좋은 일들을 내가 당신들에게 해 보였소. 아버지께서 내게 맡기신 일들을요. 그것들 가운데 어떤 일 때문에 당신들은 나를 돌로 치려는 것이요? 예수님께 유대아 사람들이 대답했다. 좋은 일에 대해서 우리가 당신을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모독에 대한 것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당신 자신을 하나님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이요. 그들에게 예수님이 대답하셨다. 당신들 율법에도 이렇게 적혀 있지 않소. 내가 친히 말했다. 신들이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저 사람들을 율법은 신들이라고 말했소. 그렇다면 성경이 폐지될 수는 없소. 그런데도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셔서 세상에 보내신 이를 두고 당신들 자신은 당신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소 하고 말하는 것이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고 내가 말했기 때문에 말이요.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내 말을 믿지 마시오. 하지만 내가 아버지의 일을 하고 있다면 내 말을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은 믿으시오. 그러면 내 안에 아버지께서 계시고 나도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당신들이 알게 되고 또 계속 알고 있게 될 것이요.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을 다시 붙잡으려고 발버둥 쳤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손에서 빠져나오셨다.
예수님이 다시 요르단 건너편 요한이 처음에 세례를 주던 곳으로 떠나가셨다. 그리고 거기서 머무르셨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말했다. 요한은 징표를 아무것도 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이분에 대해 한 말은 전부 다 참말이었습니다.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 아멘.